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나의 태어난 음력 생일 끝자리가 만약에 이것이거나 혹은 나의 태어난 본명성이 만약에 이것이라 그러면 꽤나 운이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전 영상을 보시고 질문을 달아주셨는데, 일단 이번 영상을 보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은 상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서 거기서 본인의 태어난 본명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양력 십일월 달에는 본명성 이가 좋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표에 속하시는 이인분들도 대박이 날 수 있고, 음력 생일이 끝자리가 이인분들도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두 개가 겹치면 더욱더 좋겠죠. 어쨌든 그것을 말씀드리고, 만약에 나의 생일이 끝자리가 영이면 어떡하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본명성 오의 운세와 마찬가지로 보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본명성이 한 칠십 퍼센트를 영향력 차지합니다. 예를 들어서 본명성이 이가 아닌데 음력 생일 끝자리만 이다. 그리고 본명성은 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만 좋다를 말씀드릴 수 있고, 본명성이 정말 좋다라고 포함이 되면 정말 좋고, 그리고 좀 헷갈리거나 아니면 조금 더 운세에서 보강됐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댓글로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태어난 연생에 따라서 본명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본명성은요, 기본적으로 일부터 구까지 나눠져 있는데 천구백구십 년생은 본명성 일이고요, 천구백팔십구 년생은 본명성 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단에 보이시는 숫자 기준으로 아래로 세로로 본인의 본명성 구하시면 되고요. 그것이 아니고 본인의 음력 생일 끝자리가 만약에 일부터 구까지에 포함된다 그러더라도 꽤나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본명성이 일이거나 혹은 음력생 끝자리가 일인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본명성이 차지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본명성이 일인 분들은 올해 암검사라는 것에 걸렸습니다. 암검사는 뭐냐면요, 이상하게 시간이 잘 안 가거나 이상하게 뭔가 좀 빼앗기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드는 시기인데요. 양력 십일월 달에는 무언가 변화 변동이 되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내가 이때까지 준비해왔던 그런 것이 이제 끝이 나거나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변화 변동에 특히 특화된 것이 본명성 일이기 때문에 혹시나 무언가 소식을 기다리는 분들은 겸허한 마음으로 기다리시거나 운동을 하셔서 체력을 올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본명성 이인 분들입니다. 본명성 이인 분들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변화라든지 변동, 사업에서 좋은 기운이 다가올 수 있고, 음력생 끝자리 이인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무언가가 시작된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때까지 준비가 되었던 것은 대박이 날 수 있지만 갑작스럽게 무언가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 좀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팔랑귀 버전으로 가게 되면 힘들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다음은 본명성 삼이라든지 음력생 끝자리 삼인 분들 되겠는데요. 이 삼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암검사라는 것에 걸렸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하면 고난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양력 십일월 달에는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기보다는 관망하시거나 기다리시거나 조금 더 기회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중궁이라는 그런 곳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조금 운세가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미지를 보시면요, 숫자가 중앙에는 삼과 오가 들어갔고 나머지 보시면요, 포국이라는 것이 되어 있잖아요. 맞죠? 이것이 바로 구성판 운세를 보는 방법인데요. 이것은 제가 곧 라이브 방송에서 어떤 식으로 보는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라이브 방송을 보시면요, 무료로 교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본명성이 사이거나 음력 생일 끝자리가 사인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관재수라든지 파살이라는 것을 맞았거든요. 파살이라는 것은 좀 안 좋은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불리한 그런 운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투자라든지 돈거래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잘 받으시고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건강에 포커스를 맞춰보세요. 그리고 가정이 편안해야 외부가 편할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 충실할수록 운이 좋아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올해 양력 십일월 달에 운이 좋아진 본명성은요, 보통 이와 오와 육인데 하나 더해서 구인 분들도 꽤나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오, 육인 분들은 조금 간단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전 영상에 참고하시면 보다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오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현금이라든지 횡재수 그런 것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사람과 관계에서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귀인의 운도 들어옵니다. 귀인운. 다음은 본명성이 육인 분들인데요. 본명성이 육인 분들도 꽤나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실수만 안 하면 좋기 때문에 계약을 하시거나 돈 거래를 하시거나 이직을 하시거나 그럴 때 계약서만 두 번 세 번 검토만 잘 하시면 정말 좋다 할 수 있고, 본명성이 육인 분들은 특히 양력 십일월 달에 본인의 집에서 사용하는 밥솥, 그것을 깨끗이 씻을수록 더 운이 좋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본명성이 칠인 분들인데요. 이 본명성이 칠인 분들은 특히 사기라든지 그런 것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기를 조심하는 말이 뭐냐면요, 현금이 잘잘잘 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괜히 뜻하지 않는 그런 협박을 받을 수 있고 좀 답답한 그런 기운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이 금전관계를 조심하시길 바라고, 본명성이 팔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변화 변동이 일어나는 시기인데 생각지 않았던 그런 곳에서 고난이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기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별히 나의 운세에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하지만 본명성이 팔인 분들은 그래도 권위가 살아난다, 운이 꽤나 좋아진 시기다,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안 좋게만 볼 수 없는 그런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명성이 구인 분들은 기본적으로 횡재수가 들어온다 말씀드릴 수 있고, 뜻하지 않은 곳에서 사람들이 나를 반겨주거나 나에게 좋은 그런 것을 가져다주는 그런 횡재수가 가득 차 있거든요. 그래서 본명성이 구인분들은 좌절하지 마시고 뜻하지 않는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기 때문에 체력 관리 잘 하시고 이제 다가올 좋은 운세를 한번 기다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본명성들은 본인의 운세를 잘 확인하시고 다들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시월 이십칠일까지 예정되었던 미신의왕국 달력 이벤트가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인해서 시월 삼십일일까지 연장이 되었습니다. 왜냐면 시월 말이 월급이니까 조금만 더 해주시면 안 되냐 그런 연락을 꽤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할인 이벤트를 딱 시월 삼십일일까지 적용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매 달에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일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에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